우주 이야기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클릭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칠십칠억 년 전부터 칠십육억 년 전까지의 우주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시기는 우주의 역사에서 중요한 진화가 일어난 시기입니다. 이 시기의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활발한 별 형성. 우주는 여전히 활발한 별 형성 시대로 많은 은하에서 새로운 별들이 활발하게 태어났습니다. 이는 이전 시대에 비해 가스와 먼지가 풍부했기 때문입니다. 은하 진화의 가속화. 은하들은 중력 상호작용을 통해 합쳐지거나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더욱 크고 복잡한 형태로 진화했습니다. 은하 내부의 구조도 점차 뚜렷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퀘이사의 활동 감소. 이전 시대에 비해 퀘이사, 활동적인 은하핵의 활동이 점차 감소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는 은하 중심부의 초대질량 블랙홀로 유입되는 물질의 양이 줄어들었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암흑 에너지의 영향 증대. 우주 팽창을 가속시키는 암흑 에너지의 영향력이 점차 커지면서 우주의 팽창 속도가 이전보다 더 빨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기는 현재 우리가 관측하는 많은 은하들의 기본적인 형태와 구조가 형성되기 시작한 중요한 시기입니다. 우주는 더욱 복잡하고 다양한 천체들로 채워지면서 현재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중요한 단계에 있었습니다. 혹시 이 시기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 특정 천체나 현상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칠십육억 년 전부터 칠십오억 년 전까지의 우주는 이전 시대의 주요 흐름이 점점 더 뚜렷해지는 시기였습니다. 별 형성률의 감소 추세. 이전 시대부터 시작된 별 형성률 감소 추세가 이 시기에도 이어졌습니다. 우주 내 가스와 먼지의 양이 점차 줄어들고 이미 형성된 별들의 복사압 등이 새로운 별의 탄생을 억제하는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부 은하에서는 활발한 별 형성이 지속되었습니다. 은하 진화의 다양화. 은하들의 병합과 상호작용은 더욱 다양한 은하 형태를 만들어냈습니다. 거대한 타원 은하가 형성되기도 하고 나선팔 구조가 더욱 뚜렷해지는 은하들도 나타났습니다. 은하 내부의 별 분포와 성분도 점차 현재와 비슷한 모습으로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퀘이사 활동의 쇠퇴. 퀘이사의 수는 이전보다 더욱 줄어들고 활동 강도도 약해지는 경향이 뚜렷해졌습니다. 이는 퀘이사의 에너지원인 은하 중심부 초대질량 블랙홀로 유입되는 물질의 공급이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암흑 에너지 우세 시대의 시작. 약 칠십억 년 전부터 우주는 암흑 에너지의 영향이 물질의 중력보다 커지면서 우주 팽창이 가속화되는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칠십육억 년 전에서 칠십오억 년 전 사이는 이러한 우주 팽창 가속화가 막 시작되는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칠십육억 년 전에서 칠십오억 년 전 사이는 이러한 우주 팽창 가속화가 막 시작되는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별 형성은 줄어들고 은하들은 더욱 다양한 형태로 진화하며 퀘이사의 시대는 저물고 우주 팽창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기 시작했습니다. 칠십오억 년 전부터 칠십사억 년 전까지의 우주는 우주 팽창 가속화가 더욱 뚜렷해지고 은하들의 성장기가 마무리되어 가는 시기였습니다. 우주 팽창 가속화의 심화, 암흑 에너지의 영향력이 더욱 강해지면서 우주의 팽창 속도는 눈에 띄게 빨라졌습니다. 이는 은하들 사이의 거리가 점점 더 빠르게 멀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별 형성률의 지속적인 감소, 전반적인 별 형성률은 계속해서 감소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우주 초기에 풍부했던 가스와 먼지가 상당 부분 소진되었고 남은 재료로 별을 형성하는 효율도 점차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일부 은하에서는 여전히 활발한 별 형성이 일어났는데 이는 주로 다른 은하와의 병합이나 상호작용으로 인해 새로운 가스가 유입된 경우였습니다. 성숙한 은하들의 증가, 활발한 병합과 진화를 거치면서 거대하고 안정적인 형태의 은하들이 더욱 많이 나타났습니다. 타원 은하의 크기는 더욱 커지고 나선 은하의 구조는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은하단과 은하군 역시 더욱 뚜렷한 구조를 형성하기 시작했습니다. 퀘이사 활동의 쇠퇴 가속화, 퀘이사의 수는 더욱 줄어들고 밝기도 어두워졌습니다. 대부분의 초대질량 블랙홀 주변에는 더 이상 활발하게 빨아들일 물질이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주 초기의 역동적인 활동이 점차 잦아들고 안정적인 시기로 접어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시기는 우주가 현재의 모습과 더욱 가까워지는 중요한 단계였습니다. 팽창은 가속화되고 별 형성은 둔화되는 반면 이미 형성된 은하들은 더욱 성숙해져 갔습니다. 칠십사억 년 전부터 칠십삼억 년 전까지의 우주는 우주 팽창 가속화가 뚜렷한 시대이자 현재 우주의 모습과 더욱 유사해지는 시기였습니다. 가속 팽창의 본격화, 암흑 에너지의 영향으로 인한 우주 팽창 가속화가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은하들은 서로 멀어지는 속도가 점점 더 빨라졌고 이는 우주의 거시적인 구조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별 형성의 둔화 심화, 우주 전체의 별 형성률은 계속해서 감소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성간 물질이 점차 소진되고 이미 형성된 별들의 영향으로 새로운 별이 탄생하기 어려워지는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부 은하에서는 활발한 별 형성이 유지되기도 했습니다. 은하 구조의 안정화, 은하들은 이전 시대의 활발한 병합과 상호작용을 거쳐 비교적 안정적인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거대한 타원은하와 잘 발달된 나선팔을 가진 나선은하들이 주를 이루게 되었고, 은하 내부의 별 분포나 금속 함량 등도 현재의 은하들과 더욱 유사해졌습니다. 퀘이사 시대의 저물녘, 퀘이사의 수는 더욱 감소하고 밝기도 어두워져 우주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우주 초기에 격렬했던 활동이 점차 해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우주 거대 구조의 발달, 은하들이 중력에 의해 모여 은하군과 은하단을 형성하는 우주 거대 구조가 더욱 뚜렷하게 발달했습니다. 은하 필라멘트와 우주 거대 공동, 보이의 윤곽도 더욱 뚜렷해졌습니다. 요약하자면 이 시기는 우주의 팽창이 가속화되고 별 형성은 둔화되는 대신 이미 형성된 은하들이 안정적인 모습으로 자리 잡아가며 우주 거대 구조가 발달하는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현재 우리가 관측하는 우주의 기본적인 틀이 이 시기에 상당 부분 완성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칠십삼억 년 전부터 칠십이억 년 전까지의 우주는 가속 팽창이 더욱 공고화되고 은하들의 성숙기가 본격화되는 시기였습니다. 우주 팽창 가속도의 증가, 암흑 에너지의 영향은 더욱 강력해져 우주 팽창 속도는 더욱 빨라졌습니다. 이로 인해 멀리 떨어진 은하들은 우리로부터 더욱 빠른 속도로 멀어져 관측하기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별 형성률의 하향 안정화, 우주 전체의 별 형성률은 낮은 수준으로 안정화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여전히 새로운 별이 탄생하는 은하들도 있었지만 이전처럼 활발한 별 형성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새롭게 형성되는 별들은 주로 가스가 풍부한 작은 은하들이나 은하 병합 과정에서 나타났습니다. 성숙 은하들의 지배, 크고 안정적인 타원은하와 나선은하들이 우주의 주된 구성원이 되었습니다. 이들 은하 내부에서는 별들의 진화가 꾸준히 진행되었고 무거운 원소들의 함량도 점차 증가했습니다. 퀘이사 활동의 희미해짐, 퀘이사는 우주에서 매우 드문 존재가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초대질량 블랙홀은 주변의 물질을 거의 다 흡수하여 더 이상 밝게 빛나지 않았습니다. 우주 거대 구조의 완성 단계, 은하단과 은하군은 더욱 뚜렷한 형태로 발전했고 은하 필라멘트와 거대 공동의 구조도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우주는 마치 거대한 거품과 같은 구조를 가지게 되었는데 은하들은 거품의 벽을 따라 분포하고 거품 내부에는 상대적으로 은하가 희박한 공간이 존재하는 형태입니다. 이 시기는 우주가 현재와 매우 유사한 모습을 갖추기 시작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팽창은 가속화된 채로 유지되고 별 형성은 둔화되었으며 은하들은 안정적인 형태로 존재하고 우주의 거대 구조는 거의 완성되었습니다. 칠십삼억 년 전부터 칠십이억 년 전까지의 우주는 우주 팽창 가속화가 본격화되고 별 형성률이 둔화되는 가운데 은하들이 성숙한 형태로 자리 잡으며 우주 거대 구조가 완성되어가는 중요한 시기였다. 이 시기의 우주 연구는 암흑 에너지의 본질, 은하 형성 및 진화 메커니즘, 우주 거대 구조의 기원 등 현대 우주론의 핵심 질문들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정보를 제공한다. 향후 더 정밀한 관측과 이론적 연구를 통해 이 시기 우주의 비밀을 더욱 깊이 있게 탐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우주 이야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클릭해주세요.